예, 아시다시피 저는 육아서적을 썼는데요. 체육교사를 하다 보니까 운동선수를 가르쳐보는 현장에서 실제로 많이 겪어왔기 때문에 이 책을, 그런 책을 쓰고 싶어졌어요. 왜냐하면 운동하는 선수를 보니까 늦게 시작하는 애들은 한계가 있어요. 저, 저조차도 그랬습니다. 기계체조를 초등학교 때부터 해야 되는 기계체조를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시작했으니 어느 한계 이상은 기술을 못 하겠더라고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요. 이게 따라주질 않는 거야. 운동신경이 따라주지 않는 걸 절실히 느꼈어요. 그래서 이 테니스 선수를 또 나중에 감독을 하다 보니까 초등학교 때 이미 어떤 경지에 이른 선수를 데려다가 열심히 시켜야만 우리나라를 제패하는 선수가 되는 것이고, 너무 늦게 초등학교 때 별로 못하던 애를 데려다 나중에 훈련 많이 시키면 될 것이다 생각하고 체격도 좋고 머리도 좋은 사람을 데려다가 엄청나게 해봐도 죽어도 안 되는, 딱 걸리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어요. 육십 퍼센트의 원리라고. 일반인이 탁구선수가 되려고 열심히 훈련해도 육십 퍼센트밖에 따라갈 수가 없어요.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이건 법칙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냐? 가능능력 체감 법칙이라는 거예요. 늦게 시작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이 앵무새가 사람 말을 하게 만들려면 두 달, 두 달 되기 전에서부터 앵무새에게 말을 가르쳐야만 사람 말을 흉내낼 수 있습니다. 두 달이 지난 다음에 아무리 많이 시켜도 죽어도 안 돼요. 그런 법칙이 있다는 점을 우리는 좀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는 말은 있잖아요. 이 세계에서도 가장 뛰어난 우리나라의 속담인 것입니다. 어릴 때, 그래서 제가 만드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피오바삼이란 말이 있어요. 피아노는 다섯 살 때, 바이올린은 세 살 때 시작하지 않으면 세계적인 연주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연부를 빨리 시작시킨다는 것. 연부를, 연부를 재밌게 만들고 연부를 하면, 연부를 많이 시킨다는 것보다는 연부를 하면 좋다는 것을 어릴 때부터 잘 각인시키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면 이 어린애에게 평생 동안 너무나 큰 선물을 주는 것일 것입니다. 너무나 행복을 줄 것입니다.